오늘의 그림자는 뭘까요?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미니게임은요 바로 AI를 찾아라. 자, 요번에 새로 추가된 AI가 있어요. 자, 바로 메이입니다. 그죠? 기분님?
메이!
자, 메이가, 자, 바로 이 메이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저랑 놀고 있는 메이가 있어요.
참고로 지금 헤드샷만 켜놔가지고 지금 안 얼어요 여러분들. 예, 지금 메이가 이렇게 있는데, 자, 과연 이 메이를 찾을 수 있을 것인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출동이야.
출동이요.
야.
출동이야.
자, 여러분 첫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Alt Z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Alt Z
야.
예.
누르고, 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메이 관찰일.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자, 왔어. 자, 왔어. 잠깐만 보자. 뭐지, 누구지? 벽을 설치하는 사람은 아니야 일단은. 여기서 자, 이 누굴까?
아, 잠깐만, 벽 설치하고 한번 섞자, 우리.
자, 뭐지?
<laughs>
야, 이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아, 누구지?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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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야, 왜지? 얘 이거 포기부 같아 이거. 이거 포기부 아니냐?
<laughs>
예, 아니야.
포기부 아니야? 아, 누구지?
피읍 한번 하시는 게 어때요, 돌리님?
피오비요? 한번 하겠습니다. 자, 기부님 AI 힌트 한번 주시면 안 됩니까?
네. AI 힌트요.
일단 이거 아니야.
AI는
AI.
이거는
여태까지와는 다른 AI입니다.
그래요. 일단은 얘는 아니, 얘도 아니에요.
맞아.
얘도 아니에요.
약간 이때까지 AI가 막 멀리서 간을 봤다면 이번 AI 상당히 다릅니다.
그리고 예. 뭐지? 왜 자꾸 도망다니지? 뒤를 보고 봤다. 이거 아닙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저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뭐지?
이번 메이가 좀 치고 빠지는 걸 잘하네.
그래요?
네.
안 돼! 도망쳐!
야, 너냐? 이거 누구야 이거?
<laughs> 북극점!
북극점! 거기 올라가서 쏘고 있다니. 자, 이번에는 우리 효니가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효니님 준비됐죠?
예.
여기요.
자, Alt Z 누르세요. Alt Z.
야, 아, 잠깐, Alt Z 좀 누를게요.
Alt Z 누르세요.
이거만, 아.
예. 아, 정말 막 에임이 정말 핵같이 움직여요, 여러분들.
뭐야, 얘. 일단은, 저거, 잠깐만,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많아요? 잠깐만.
오, 야, 메이 AI 진짜 힘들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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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거 진짜 어렵구나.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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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맞추는 거 누구야?
와, 메이 AI 힘든데?
진짜 힘들지? 약간 사랑
오,
이거 헤드 맞추는
같지 않아?
야, 이거 진짜 찾기 힘들 것 같아.
거 누구야?
우와, 대박.
잠깐만. 한 명씩 비벼보자.
우와, 대박. 자, 지금 메이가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어? 얘 뭔가 수상.
자, 도니님의 선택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사람 약간 수상하고요.
예.
이 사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과연, 오, 메이.
어?
오, 메이 대단합니다.
어?
메이, 오!
얘다.
와, 맞았어!
아니, 이거 아닌데? 나 얘, 진짜?
오!
나 얘 가리킨 거 아닌데?
이야! 맞았어. 날라갔어. 메이 AI 날라갔어.
저기, 저.
자, 이번에는 우리 포기부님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부님.
돌리 보세요. 30초 만에 끝냅니다.
예. 30초 만에. <laughs> 알겠습니다.
예, 필수법 알았습니다.
자, Alt Z 눌렀어요?
예. 예, 눌렀죠.
네네네네. 자, 과연 우리 포기부의 선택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뭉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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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서
뭐야? 이럴 수가?
뭐죠? 뭐죠? 왜요?
먼저 온 메이가 없어? 이럴 수가.
뭉쳐서 뭉쳐서 내가 일부러 길막해놨지 내가.
필승법이 먼저 온 메이를 땡기려고 하신 겁니까?
저 이번에
아, 메이 길막을 하네, 이거.
아, 뭐죠? 자, 30초 안에 끝내는 거 30초가 넘었어요. 자, <laughs> 자, 피 드셔야 됩니다. 기분이 피 드셔야 돼요. 피 드셔, 아!
아, 잠깐만.
<laughs> 죽었어.
날라갔어.
I believe I can fly.
아, 근데.
자, 우리 포기부님, 자, 과연, 자, 그의 선택은, 자, 메이가 될 것이냐, 아니면 일반 유저가 될 것이냐? 30초 만에 고른다는 사람 어디 갔나요?
냉, 동, 대, 지, 냉, 동, 대, 지, 냉, 동.
자, 오. <laughs> 야, 이거, 자, 과연, 자, 우리 AI, 과연, 오, 정답!
아! 아! <laughs>
야, 맞췄네.
아니, 나이스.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자, AI를 찾아라. 우리 메이편. 아, 메이가 상당히 발전된 캐릭터예요. 그죠, 기분님?
어허.
오, AI가.
좀 역대급 AI였습니다. 아, 정말 괜찮게 했던 것 같고요.
역시 메이플.
아, 혹시 다음에도 이런 거 하나요?
네.
다른 AI로?
다른 거 우리 늘 해왔잖아요. 그죠? 다른 것도 해봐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미니게임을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바이바이.